우리는 계속해서 잠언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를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이 복된 인생을 살 것이고, 지혜를 가지지 못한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고 또한 자신을 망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복된 인생을 살기를 원하고 누구나 지혜를 가지기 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자주 탄식하며 고백하게 되는 것은 어떤 내용들입니까? 아, 그때 그렇게 말했어야 됐는데, 아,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만약 내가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다른 선택을 할 텐데, 아마 이런 고백들이 아마 우리 안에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잘못된 선택에 대한 후회와 탄식, 안타까움과 아쉬움을 너무나도 많이 경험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하여 드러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지혜롭기를 원하지만 사실 우리는 지혜롭지 않고 미련했다는 것이죠. 미련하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세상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잘못된 선택과 행동, 말로 인하여 우리 자신을 스스로 어렵게 만들었던 그 미련했다는 것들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잠언 18장의 본문에서는 미련한 자라는 표현이 여러 차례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 2절과 6절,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우리 이어서 6절 말씀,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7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아멘. 미련함, 즉 곧 어리석은 생각과 말들의 결과가 매를 자청하고 멸망이 되고 우리를 얽매는 그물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다른 누군가의 어떤 결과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로 인하여 내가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미련함의 그 다른 그 결과라는 점에서 굉장히 후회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고생하는 것이 자기 혼자이면 그래도 낫지만, 우리가 가정을 이끌고 또 한 공동체의 리더가 되었을 때에 그 한 사람의 미련함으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어떤 것을 미련하다고 하는가입니다. 앞서 미련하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세상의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세상에서 말하는 미련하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것은 굉장히 세속적인 의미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세속적인 의미란 무엇이겠습니까? 그 기준들이 모두 돈을 버는 것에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단으로서의 돈과 물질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남들보다 더 우위에 서서 자신의 뜻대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권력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그 살아가는 내용에 있어서 다른 것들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성공하는 것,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어렵게 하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잘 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것이 미련하지 않은 것이라고 세상에서는 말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정직하게 일하고 받는 급여라든지 또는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섬기는 그러한 삶에 대해서 세상은 오히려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미련하다고 하는 것이죠. 정직과 성실, 섬김을 오히려 어리석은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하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있어서 그 가치와 기준은 전혀 다른 것이라는 것이죠. 오히려 믿음을 기준으로 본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미련해 보이는 그러한 삶을 오히려 선택해야 될 때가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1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세상은 돈과 권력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것을 더 얻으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내가 쥐고 있을 때에 평안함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있어서 평안과 안전함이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붙듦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성공하게 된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잠언 기자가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 그 자체가 이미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붙듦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다른 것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이, 내가 그 이름 가운데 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공하는 유일한 길임을, 시작되는 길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믿음의 길을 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미련하고 어리석어 보이는 길이죠. 왜 나만 이렇게 손해보는 삶인가? 그런 답답함이 우리에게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가야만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것이 진리임을 말씀하셨고 또한 그분께서 그러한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 말씀을 다 아실 줄로 믿습니다. 좁은 길과 넓은 길, 그 길의 끝에는 전혀 다른 결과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말씀 너무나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너무나 쉽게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을 따라갈 때가 있죠. 왜 그 길을 따라갑니까? 심지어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목사님도 장로님도 집사님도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다들 자연스럽게 돈과 명예, 권력이 주는 그러한 것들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나도 거기 타협하고 따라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제 어떤 한 사람이 제 친구 목사에게 이메일을 보내왔습니다. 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교회가 교회 같지 않고 성도가 성도 같지 않고 목사가 목사 같지 않은데, 그래서 교회 나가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국에 사는 한 청년이 잘 알지도 못하는 한국에 있는 목사에게 그런 이메일을 보내온 거예요. 자기도 어릴 적에는 교회 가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좋았는데 지금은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는 것이 부끄럽다고 말합니다. 너 아직도 교회를 가냐는 친구들의 말에 너무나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더 이상 예수는 믿고 싶지 않다고 잘 모르는 목사에게 이메일을 보내온 거예요. 이런 질문 앞에서 목사로서 또 성도로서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교회와 성도가 세속화되었을 때에 우리 믿음의 근거가 되는 그 예수님마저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세속화되어서 세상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루터기를 남겨두신다는 것이죠. 믿음의 가치를 알고 세상에서 미련한 자가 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남겨두셨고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암살이란 어떤 한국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영화에서 하정우가 남자 주인공인 하정우가 여주인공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독립운동을 하고 있는 여주인공에게 너네 몇 사람이 이렇게 싸운다고 세상이 달라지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나도 알고 있다고. 내가 이렇게 싸운다고 해서 세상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 나도 알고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보여줘야 한다고. 아직 우리가 싸우고 있다는 것을. 언제나 세상에 대항했던 사람들, 불의와 싸웠던 사람은 소수였습니다. 그 소수가 끝까지 싸워왔고 끝까지 정의를 지켜왔기 때문에 오늘도 이 세상이 지탱되고 있는 것이고 믿음의 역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세상에 드러난 것이 전부가 아니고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듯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숨겨진 보물과 같이 믿음을 지키는 소수가 있어 왔다는 거예요. 그 소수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왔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러한 믿음의 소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기준에서는 미련한 자가 되는, 어리석어 보이는, 손해를 보는 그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오직 하나님이 나의 안전한, 나의 평안함에, 나의 기쁨의 근원 되심을 고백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 세상의 미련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 우리 모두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견고한 망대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욕심대로가 아니란 주님의 지혜로 우리 자신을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지혜가 아닌 오직 주님을 겸손히 의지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좁은 길을 선택하여 걸어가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